요즘 일본 니케이지수가 천구백구십 년 이후 삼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일본 주식에 투자하는 금액이 작년보다 열두 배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 주식을 사려고 들어가 보면 아시겠지만 한 주씩 사고 팔 수가 없어요. 꼭 반드시 백 주씩 사고 팔아야 돼요. 이게 왜 그럴까요? 오늘은 일본 증시의 단원주 제도를 딥 다이브 해보겠습니다. 아, 예, 백 주씩 사려니까는 엄청 비싸게 주고 사야 하는 주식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부품업체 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백 주를 사려면 칠천사백만 원이 든다고 하고요. 일본 증시의 시총 이 위 기업인 키엔스 같은 경우에도 육천사백만 원이나 든대요. 유니클로 아시죠? 유니클로의 패스트 리테일링 역시 백 주를 사려면 삼천백만 원이나 듭니다. 그러니까 허들이 너무 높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 종잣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그 주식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좋은 주식인 걸 알아도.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가 높은 기업들은 주주수가 적죠. 그리고 거래도 잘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시총이 비슷한데 키엔스 말씀드린 아까 기업은 주주수가 이만 명. 그런데 비슷한 시총의 소니 같은 경우에는 사십만 명. 이렇게 허들이 높으면은 주주수가 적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상장한 지 오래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거래가 활발하지 않으니까 주주들 나이가 점점점 늙어갑니다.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의 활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난해 말부터 일본 기업들이 주식 액면 분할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기업들, 예를 들어 닌텐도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시월에 십 대 일로 주식 분할을 했고요. 그리고 올 삼월에는 아까 말씀드린 패스트 리테일링, 유니클로를 만드는 그 기업도 주식 분할을 했고요. 그리고 사월에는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 예컨대 반다이라던가 도쿄 일렉트론 같은 기업들이 일제히 주식 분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이죠. 칠월 일일자로 엔티티, 그러니까 일본 최대 통신 기업이 이십오 대 일, 그러니까 한 주를 이십오 주로 나누는 액면 분할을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는 한 주당 사만 원이던 주가가 천오백 원 수준으로 떨어진 거예요. 어, 천오백 원 너무 싼데요. 그래도 백 주면은 십오만 원이죠. 그러니까 한 번에 살 수 있는 게 십오만 원어치인데 엔티티는 뭐라고 얘기했냐? 이제 우리 백 주씩 사도 아마존이나 애플 한 주 사는 것과 비슷한 돈을 주고 살 수 있게 됐어. 젊은 사람들이 우리 주식 좀 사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좀 이상하지 않나요? 갑자기 왜 그렇게 유명한 기업들이 주식 분할을 하고 있을까요? 이거는 일본 제도를 좀 아셔야 되는데요. 일본은 우리나라랑 다르게 주식을 사고 팔아서 만약에 돈을 벌었어. 우리나라는 소득세를 지금 안 떼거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나 세금으로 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아깝잖아요. 요거를 비과세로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엔아이에스에이라고 하는 계좌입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주식 투자를 할 때 무조건 이 계좌를 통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은 투자 한도가 백이십만 엔, 그러니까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내년부터는 이게 세 배로, 그러니까 삼백육십만 엔으로 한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개인들이 내년부터는 아마도 더 많은 주식 투자를 할 텐데, 문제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그 단원주 제도 때문에 사람들이 아, 너무 허들이 높아. 아, 닌텐도 패스트 리텔링 사고 싶은데 못 사겠어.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애플 사지 뭐, 아마존 사지 뭐, 테슬라 사지 뭐, 이렇게 미국 시장으로 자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을 다시 일본 주식 시장으로 끌어와야 하고, 그래서 기업들도 아, 이제는 개인을 좀 잡아야겠다. 그러면 우리 너무 주식 비싼데? 그러면은 주가를 낮추자. 막 쪼개자. 라고 하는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왜 백 주씩 사게 했냐라고 하면 도쿄 증권거래소에서 그냥 업무 규정으로 정한 거예요. 근데 이걸 왜 해냈냐면 한 단원이 지금은 백 주잖아요. 반드시 백 주를 가져야만 의결권 하나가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뭐 의결권이 뭐 중요한가 싶겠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주주총회 한번 열려면 의결권 가진 주주들한테 전부 다 연락해야 돼. 근데 그거 다 일일이 편지로 보내잖아요. 그 비용 다 합치면은 주주 한 명이 늘어나면은 일 년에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는 기업 입장에서는 주주가 늘어나면은 거래가 활발해지는 건 좋은데, 아, 관리비가 많이 들어. 귀찮아. 그만큼 관리 비용 부담도 커지는 거죠. 그런데 옛날에는 마음대로 기업들이 한 주를 할지 백 주를 할지 사고 파는 매매 단위를 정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렇게 하니까 어떤 기업은 단위를 이천 주로도 하고 어떤 기업은 한 주로도 했죠. 그런데 이 한 주로 한 기업들에서 사고가 난 거예요. 이천육 년에 라이브 도어 쇼크라고 하는 건데요. 라이브 도어라는 기업이 아주 유명한 벤처 기업에서 엄청 크게 재벌로 성장한, 그러니까 네이버 같은 기업이었는데, 이 기업 창업주가 약간 거짓 공시도 하고 분식 회계도 하고 그러면서 주가를 뻥튀기 하면서 계속 액면 분할을 했어요. 상장할 때는 한 주였던 게 나중에 되니까 삼만 주로 불어나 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주식 같은 경우엔 한 주씩 매매를 하게 하다 보니까는 어떻게 됐겠어요? 너무 많은 주주들이 늘어난 거죠. 딱 한 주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이 라이브도어의 씨이오가 이천육 년 일월에 전격 체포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주가 조작 혐의로요. 그러자 사람들이 냅다 주식을 팔았겠죠. 근데 너무 많아 주주가. 도쿄 증권거래소의 매매 시스템 최대 한도가 하루에 사백오십만 거래 건수만 처리할 수가 있는데 이거에 거의 도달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증권거래소가 어쩔 수 없이 매매를 그냥 완전히 중단해 버렸어요. 무슨 전쟁이 난 것도 아닌데 그냥 우리 더 이상 매매 못 받아 라고 중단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난리가 났죠. 그 다음부터 이제 이 매매 단위가 한 주 단위로 되는 게 위험을 오히려 초래했다. 너무 많은 주주수는 위험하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부터 이 매매 단위를 여러 개로 쪼개진 거를 좀 하나로 통일시키자라고 했을 때 일부에서는 한 주로 할까? 어디서는 백 주로 할까? 어디서는 천 주로 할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천십팔 년에 일본 주식은 백 주 단위로만 거래할 수 있도록 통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본 개인 투자자들은 불만이 너무 많아요. 아니 도대체 이거를 뭐 사고 싶어도 좋은 기업을 아무리 발굴해도 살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백 주 단위로만 거래하라는 거는 개인 투자자를 무시한다는 증거다라는 말이 많고요. 그래서 일본 증권사들이 백 주 단위가 아니라 한 주씩 사고 팔 수 있는 서비스를 별도로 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수수료를 증권사에 더 주면은 증권사가 그런 식으로 거래할 수 있게 중개를 해주는 건데요. 사실 이거는 뭐 수수료도 비싸고 소비자한테 썩 유리한 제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일본 정부 입장에서도 아니 가계 소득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주식에 투자하라고 이렇게 설득을 하고 있는데 이걸 많이 하게 하려면은 좀 장벽을 낮추고 그러려면은 한 주씩 매매를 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미국도 한국도 홍콩도 다 한 주씩 되는데 도대체 왜 일본만 안 되냐라는 얘기가 언론에서도 나오고 주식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나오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언젠가는 당연히 다른 나라처럼 한 주씩 거래하는 게 가능해질 것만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게 일본이 아까 백 주로 통일시켰다고 했잖아요. 통일시키자라고 얘기한 게 이천칠 년이었는데 실제로 통일이 된 거는 이천십팔 년이었어요. 그러니까 십일 년이나 걸린 거죠. 물론 중간에 동일본 대지진도 있고 했다고는 하지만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나오는 얘기로는 언젠가는 한 주 매매로 바뀔 거야. 근데 그걸 지금 논의해서 이제 하자 라고 해도 아마 한 십 년은 걸리겠지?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백 주 단위 매매가 계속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속 많은 기업들이 주식을 분할하고 어떻게든 최소 매매 금액을 낮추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아마도 우리 입장에서도 문턱이 앞으로 낮아지는 효과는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봅니다. 딥다이브의 한애란이었습니다.